안녕하세요. 아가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차에 대한 부분, 자기 차량 산업에 대해서 자차 가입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좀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좀 더 감면해서 들으시는 부분이시고, 이렇게 해서 좀 더 도움이 되는 정보라 생각하고 말씀 한번 드릴까 합니다. 우선 자차란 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내가 보험 들고자 하는 제 차가 사고 났을 때 그 차에 대해서 보상 처리를 받는 거죠. 하지만 자차가 가입이 안 돼 있다면 보상 처리를 받지를 못하죠. 그 부분에서 좀 더 이제 유익한 좀 팁을 드리자고 한다고 하면, 우선은 이제 가입했을 때 두 가지 유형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차대차 충돌 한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가해자 불명사고, 내 차를 누가 주차시켜놨는데 누가 내 차를 다 파손을 시켰다 했을 때 그 부분은 보상이 되지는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 무조건 보험료가 싸다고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 부분을 잘 한번 보시고, 차대차 충돌 한정 특약이라면 내가 다른 차와 운행 중에 사고 났을 때만 보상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을 한번 보시고, 이제 쉽게 말해서 보험회사마다 좀 틀립니다. 그거를 포괄적으로 아예 자차를 가입하는 보험회사도 아닌 경우는 그거를 추가적으로 포괄적으로 전체 다 되는 그 자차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보험 가입할 때 자차 내가 차를 사거나 새로 구입하거나 중고차를 샀을 때 자차 같은 경우 가입 부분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많이 놓치는 부분이 우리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 네비게이션 이런 추가적으로 새로 내가 가입했을 때 말고 추가적으로 나와서 다는 부분하고, 그리고 새로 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옵션 부분이 있으시죠. 추가적으로 정품 내비게이션을 업그레이드를 했다거나 가죽 시트를 추가적으로 했다던가 이런 부분이 있으시잖아요. 이런 부분을 자차를 가입하셨을 때, 그냥 단순 자차만 가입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새로 중고차를 사셨다거나 새 차를 사셨다거나 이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블랙박스나 네비게이션 추가적으로 장착한 부속품이나 아니면 새로 구입하셨을 때 옵션으로 구입한 그런 네비게이션, 하이패스, 그리고 가죽 시트, 그리고 무슨 시스템, 썬루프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 자차 가입하셨을 때 무조건 추가적으로는 추가 부속품 담보를 하셔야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부속품에 대해서 혹시라도 추후에 사고가 발생되셨을 때는 그 담보가 돼 있어야지만 자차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물로는 내 과실이 전혀 없는데 상대방이 왔을 때는 다 받으실 수는 있지만, 혹시라도 내가 혹시 나 단독으로 주행하다가 사고 났을 때 그 부분은 나중에 보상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또 보면 이런 같은 보조 범퍼, 그리고 루프탑, 이런 스포츠 계열이나 화물차 앞에 보조 범퍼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죠. 뭐 스텝, 사이드 스텝 추가적으로 단 부분을 꼭 추가 부속품 담보를 추가적으로 하셔야지만 혹시라도 나중에 파손되거나 이러셨을 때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과실 부분이 나눠져도 마찬가지입니다. 5대5에 있을 경우에는 상대방이 내 차 50% 해주면 된다. 나머지 50% 현금으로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자차로 보험 처리 안 된다 하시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